모델 넘버 34번. 자, 편안하게 어깨 힘을 빼고. 어깨가 넓어 보이지? 자, 측면. 네, 좋습니다. 측면, 뒷면. 다시 측면. 다시 정면. 손을 주머니에 한번 넣어주세요. 빼주세요. 안 잡아주세요. 일어나 주세요. 지퍼를 한번 채워봐 주세요. 끝까지 채워도 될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한쪽 다리 올려주세요. 네. 다른 쪽 다리 올려주세요. 핑크 운동화네. 네. 자, 이제 점프. 감사합니다.